아니, 오늘은 전복죽을 끓여보려고 그래요. 전복 내장을 따로 분리해서 내장을 좀 다지듯이 어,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쌀하고 찹쌀하고 뭐 이렇게 잡곡 섞어 놓은 걸 불려놨어요. 음, 여기서 한 두어 스푼 정도만 쓸 건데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참기름을 부어가지고 쌀을 볶고 난 다음에 내장을 넣어서 그다음에 볶으면서 예, 나중에 어, 또 이제 완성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우, 좀 지저분합니다. 네. 전복은 내장이 약이 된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어, 아주 몸에 좋은 내장을 버릴 수가 없어서요. 일단 참기름으로 이렇게 볶아줍니다. 참기름으로 볶고 나서 볶으면서 쌀을 한 저 두 컵 정도 하려고 그래요. 불린 쌀 두 컵 정도 해서 어, 쌀을 넣어주고, 찹쌀하고 어, 잡곡이랑 쌀하고 섞어 놓은 거거든요. 두 컵 정도 부어서 네, 이거를 이제 다 볶아주겠습니다. 볶고 이게 좀 끓는 사이에, 자, 죽은요, 쌀에 다섯 배의 물을 부어야 되죠. 네. 자, 이렇게 하고, 저는 음, 마늘도 이때 넣어서 같이 볶아줄 거예요. 그러면 잘못하면 이게 상당히 비린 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볶아주고, 자, 전복은 씹히는 맛이 있, 있게끔 아주 얇게 슬라이스해서 어, 막 다지지 않고 그냥 넣어줄 겁니다. 그래야 먹을 때, 네, 씹히는 맛이 있어가지고, 어, 식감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약간 끓도록 놔두겠어요. 다섯 배의 물을 부어줍니다. 오호, 냄비를 제가 좀 작은 거를 선택했을까요? 다섯 배의 물을 부어줄게요. 자, 자, 이제, 어, 끓을 때까지 기다리고요. 이게 푹 퍼지면 먹을 건데요. 그 사이에, 어, 전복을 한번 얇게 슬라이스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자, 이렇게 쌀알이 통통 불었죠? 자, 이 쌀알이 아주 부드러워질 때까지 계속 끓이다가요. 저는 전복을 넣어서 너무 오래 끓이면 질겨지기 때문에 마지막에 넣어서 살짝 익혀만 줄 겁니다. 자, 정말 맛있겠는데요. 군침이 막 돌아요. 자, 쌀알이 퍼질 대로 퍼졌습니다. 그래서 자, 보이시죠? 퍼질 대로 퍼져서 이제, 어, 아까 슬라이스 해둔 저 전복 살을 넣어서 다시 한번 끓여줄게요. 와, 정말 맛있겠죠? 이렇게 전복을 너무 처음부터 넣고 끓이면 질겨져서 예, 씹히는 맛이 좋지 않거든요. 나중에 넣어서 참기름과 소금 간을 해가지고 예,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